안녕하십니까? 우리 구독자님. 당첨이라는 두 글자, 어쩌면 아직 먼 이야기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것이 결코 닿을 수 없는 꿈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당첨은 늘 간절함 위에 기운이 스며들 때 조용히 찾아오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이번엔 될 수 있다는 믿음, 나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다는 희망, 그리고 숫자 너머로 흐르는 보이지 않는 기운의 언어를 읽으려는 작은 노력, 바로 그것이 행운을 끌어당기는 시작입니다. 운적연구소는 매주 단 한 분이라도 더 그 행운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분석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2025년 10월 11일 제1193회차 로또 추첨일은 음력으로 8월 20일 을사년 을유월 계축일에 해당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하루일지 모르나 그 안에는 깊은 물의 기운과 단단한 흙의 기운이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흐르고 있는 날입니다. 숫자는 흐름입니다. 흐름은 곧 기운이며 기운은 결국 우리 삶과 맞닿아 있습니다. 특히 10월은 정리와 판단, 그리고 숨어있던 기운의 반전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숫자에 깃든 에너지, 기운의 방향성, 그리고 당첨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흐름까지 모든 것을 낱낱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이번만큼은 단순히 숫자를 고르는 것이 아니라 기운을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떠십니까? 오늘 이 분석이 구독자님의 삶에 단 한 번뿐인 기회를 선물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분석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또는 단순히 무작위로 숫자를 뽑는 추첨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그 속에는 우리 인간이 쉽게 감지하지 못하는 기운의 질서와 시간의 흐름, 그리고 자연의 순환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운적연구소는 이 흐름을 해석하기 위해 명리학, 풍수지리, 오행의 원리, 그리고 데이터 통계를 결합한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명리학은 인간과 자연이 공유하는 기운의 지도와도 같습니다. 그 안에는 각 날짜마다 하늘과 땅의 에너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떤 숫자와 어떤 기운이 서로 도우며 상생하는지, 또 어떤 것들이 충돌하고 부딪히는지를 읽어낼 수 있는 고유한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 오행의 원리를 더하면 목, 화, 토, 금, 수라는 5가지 기운의 균형과 불균형을 살필 수 있습니다. 또한 풍수에서는 공간의 흐름과 방향성, 시간과 장소에 따라 기운이 집중되는 지점을 함께 고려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운이라는 것은 형이상학적이고 때로는 주관적인 해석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운적연구소는 여기에 누적 출현 데이터, 회차별 통계, 구간 흐름, 잠복수와 주기성까지 더하여 눈에 보이는 숫자의 흐름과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의 흐름을 동시에 분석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단순히 어떤 번호가 많이 나왔는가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질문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왜 그 번호가 그때 나왔는가? 지금 어떤 기운이 그 번호를 다시 끌어올릴 것인가? 숫자도 살아있습니다. 기운이 축적되면 다시 올라오고 충돌이 반복되면 스스로를 숨깁니다. 기운은 순환하고 흐름은 겹치며 우연처럼 보이는 결과는 사실 수많은 요소가 맞물린 필연의 한 장면일 수 있습니다. 이번 1193회차 분석 역시 추첨일인 계축일의 기운, 10월의 오행 흐름, 최근 10주간의 번호 움직임, 그리고 숫자별 사주적 해석을 종합하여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부터는 이날의 기운을 천간과 지지로 풀어보며 어떤 숫자의 흐름이 모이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10월 11일 로또 1193회차의 추첨일은 음력으로 8월 20일에 해당하며 명리학적으로는 을사년 을유월 계축일입니다. 이날의 일주는 계축, 즉 계수와 축토의 조합입니다. 계수는 심연처럼 깊고 조용한 물을 의미하며 축토는 얼어붙은 땅 위에 내린 차가운 습기를 뜻합니다. 다시 말해 전체적으로 차고 묵직한 기운이 내면을 감싸고 있는 날이며 겉으로는 고요하지만 내면에서는 기운이 응축되고 재정비되는 전환의 시점이라 해석됩니다. 먼저 천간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는 을사년, 월은 을유월로 모두 을목이 반복되는 시기입니다. 을목은 가늘고 유연한 풀이나 덩굴의 기운으로 강한 바람이나 불기운 앞에서 쉽게 휘어지거나 타버릴 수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위에 덮인 일간 계수는 물기운이며 지지의 축토는 차가운 흙입니다. 즉, 불의 기운은 억제되고 수와 토가 주도하는 날입니다. 이 조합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물은 기회를 잠재우고 흙은 그 기회를 단단하게 묶어둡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 보이지만 숫자들의 기운이 땅속 깊이 숨어 있다가 어느 순간 한꺼번에 솟구칠 준비를 하고 있는 구조인 것입니다. 숫자에 대응되는 오행의 기운으로 보자면 이날은 목과 화가 다소 약해지고 토, 수, 금이 상대적으로 강해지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토의 기운을 가진 숫자인 5번, 10번, 15번, 20번, 26번, 30번 등은 이번처럼 땅의 기운이 강한 날에 더욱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의 기운을 가진 1번, 6번, 16번, 21번, 31번, 41번 등도 계수 일간의 물 흐름과 연결되며 반등 가능성을 키웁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을유월입니다. 유금은 날카로운 금속의 기운으로 수기운과 상생관계에 있습니다. 즉, 10월 전체 흐름이 물과 금을 중심으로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금의 기운을 가진 숫자인 7번, 8번, 17번, 18번, 33번, 43번 등도 강한 흐름 속에서 한 번쯤 부각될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회차는 표면적으로는 조용하나 내면에서 강력한 기운이 응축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잠재된 기운이 어느 순간 반전되어 숫자로 터질 가능성이 높은 날, 숨어있던 번호, 과거에 강한 흐름을 보이다 조용해진 번호, 그리고 금, 수, 토 중심의 오행을 갖춘 숫자들이 강하게 반응할 회차입니다. 자, 이제 이 기운의 흐름이 실제 숫자 데이터 속에서는 어떤 움직임으로 나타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숫자는 기운의 언어입니다. 흐름은 그 언어의 문법이며 그 흐름을 해석해내는 것이 바로 통계입니다. 2025년 10월 11일 1193회차를 앞두고 지금 우리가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누적 출현 빈도가 높은 숫자들, 그리고 최근 몇 주간 잠잠했던 번호들의 잠복 패턴입니다. 이 둘은 서로 반대되는 흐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기운의 축적과 순환이라는 동일한 원리 속에 놓여 있습니다. 우선 최근 50회 기준으로 가장 많이 출현한 번호들부터 보겠습니다. 1번, 4번, 11번, 20번, 41번은 지난 1191회차 당첨번호였으며 그중 1번과 20번은 두 달 전부터 지속적으로 움직임을 보이며 강한 에너지를 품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많이 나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계속된 출현, 그 이후에 소강, 그리고 다시 재출현이라는 순환의 고리를 거치며 숫자 자체의 기운이 응축되고 있음을 반영하는 현상입니다. 특히 1번은 지난 10회 중 3회나 출현하며 초입의 수임에도 불구하고 기운의 복원력이 매우 뛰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20번은 9월을 기준으로 돼지띠와 뱀띠의 기운과 강하게 연결된 숫자로 2025년 10월의 수, 금기운 강화 흐름과도 잘 맞물립니다. 반대로 최근 5주 연속 미출현 숫자들은 숫자 흐름의 침묵기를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이 침묵기야말로 많은 분석가들이 주목하는 잠복수의 핵심 타이밍입니다. 가장 먼저 1번에서 10번대에서는 6번, 8번, 10번이 5주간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이 중 10번은 토기운의 정수로 차가운 축토와 어우러져 재등장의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8번은 금기운으로 을유월의 본령과 맞닿아 오히려 기운이 응축되는 잠복의 흐름이 명확히 보입니다.
11번에서 20번대에서는 14번, 15번, 16번, 17번, 18번이 눈에 띕니다. 특히 15번과 18번은 8월 중후반 이후 계속 잠잠해지면서 이번 회차에서의 반등 가능성이 강하게 대두됩니다. 너무 조용한 숫자는 다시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21번에서 30번대에서는 21번, 24번, 25번, 28번, 30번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이 중 28번과 30번은 2025년 금기운과 수기운의 순환 흐름상 이번 회차를 기점으로 분출 가능성이 높은 중심수입니다. 31번에서 40번대에선 32번, 34번, 36번, 39번이 오랜 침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34번은 누적 출연 1위라는 기록을 가진 숫자입니다. 이처럼 반드시 다시 떠오르는 숫자는 언제나 기운이 응축된 시점에서 튀어나오는 경향을 보입니다. 41번에서 45번대에서는 43번과 44번이 지난 몇 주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43번은 지난 3개월간 다소 불규칙한 패턴을 보였지만 매번 후반부 반전을 이끌어온 주요 번호였습니다. 즉, 이 구간은 흐름의 마무리 혹은 반전의 고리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다시 오를 가능성이 높은 인기 번호는 1번, 20번, 41번, 11번이며 기운이 축적된 잠복수는 6번, 10번, 15번, 18번, 28번, 34번, 43번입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명리학적 기운의 흐름과 오행의 충돌, 조화 속에서 탄생한 분석의 결과입니다. 이제 오행과 명리의 해석을 통해 숫자 하나하나의 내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숫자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기운의 형상화된 표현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오행의 구조 속에서 해석하며 각 숫자가 가지는 고유의 성질과 자연의 주기적 흐름을 통해 왜 지금 이 숫자가 떠오를 수 있는가를 분석합니다. 2025년 10월 11일, 을사년 을유월 계축일. 이날의 핵심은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수기운의 절정. 일주 계수는 깊고 은밀한 수의 기운입니다. 둘째, 축토의 응결. 일지축은 냉한 음토로 수기를 품고 응축합니다. 셋째, 을목, 금기운의 충돌. 목금의 충돌은 흐름의 단절과 재정비를 유도합니다. 이 구조는 곧 숨은 흐름의 발현, 정리된 에너지의 반등, 순환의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어떤 숫자들이 중심축에 서 있는지 오행을 기준으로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번은 양목의 기운을 가진 새싹처럼 돋아나는 시작의 수입니다. 을목의 본질과도 연결되며 일간 계수가 생하는 목기운의 근원입니다. 6번은 양토의 기운으로 중심과 무게를 의미합니다. 축토와 같은 계열로 일지와 완벽한 공명을 이루는 숫자입니다. 17번은 양금의 기운으로 이번 회차 핵심 기운 중 하나인 금과 완전 일치합니다. 을유월의 유금과 공명하면서 정확성과 결정력을 암시합니다. 20번은 음수의 기운으로 계수와 동일한 수기운입니다. 이보다 더 흐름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수는 없습니다. 26번은 음토의 기운으로 일지 축과 가장 유사한 성향입니다. 이 회차의 핵심 기운과 일치하는 구조입니다. 28번은 양토의 기운으로 축토와 마찬가지로 수기운을 품은 기운입니다. 강한 출현 가능성을 가진 대표적 잠복수입니다. 30번은 양금의 기운으로 을유월, 즉 금기운의 본령이자 정리, 수학, 새로운 질서의 기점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32번은 음토의 기운으로 계축일의 일지 축과 연결된 흐름입니다. 끝맺음과 새로운 출발을 동시에 품은 구조입니다. 34번은 양목의 기운으로 누적 출현 1위의 기록을 가진 수입니다. 을목의 흐름과 일치하며 금기운에 눌려있던 반동적 반등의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43번은 양수의 기운으로 흐름의 마무리 혹은 돌연한 반전의 상징입니다. 감춰진 행운의 실체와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수입니다. 정리하면 이번 1193회차에서 명리적 기운과 강하게 맞닿은 핵심 추천수는 1번, 6번, 17번, 20번, 26번, 28번, 30번, 32번, 34번, 43번입니다. 이 숫자들은 2025년 10월 11일에 하늘과 땅, 시간의 기운이 교차하며 만들어낸 흐름의 중심축입니다. 우리 구독자님, 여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매 회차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정성을 담아 분석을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구독자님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어서입니다. 로또는 단순한 확률의 게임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흐름이 있고 기운이 있고 사람의 간절함이 담겨 있습니다. 그 흐름을 읽어내고 놓치지 않기 위해선 매주 이어지는 기운의 흐름을 꾸준히 따라가야만 합니다. 좋은 기운이 쌓이는 시기, 숫자의 전환이 일어나는 흐름, 잠복수가 깨어나는 조짐은 바로 지속적인 흐름 속에서만 포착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영상 한두 개만 보시고 흐름을 놓쳐버리십니다. 정작 중요한 회차, 정말 기운이 모인 순간이 왔을 때 그 시점을 놓쳐버리는 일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이 순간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것은 단지 유튜브 버튼 하나가 아닙니다. 내 삶의 흐름에 귀 기울이는 첫걸음이며 매주 기운의 리듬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작은 실천입니다. 운적연구소 채널은 매주 빠짐없이 명리학, 오행, 통계 흐름을 기반으로 정확하고 책임있는 분석을 드리고 있습니다. 로또 분석에서 선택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제외입니다. 좋은 숫자를 고르는 것보다 더 먼저 해야 할 일은 지금 이 흐름에서 멀어진 숫자들, 즉 기운이 꺾인 숫자들을 먼저 걸러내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 2025년 10월 11일 계축일은 정리의 날로 불릴 만큼 결단력과 분별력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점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을유월 계축일은 금기운과 수기운이 팽창하고 화기운과 목기운은 상대적으로 극심한 제약을 받는 시기입니다. 제외 추천 숫자는 2번, 9번, 14번, 18번, 19번, 22번, 24번, 35번입니다. 9번은 양화의 기운입니다. 축토는 화를 가두고 꺼뜨리는 역할을 하며 금기운은 이를 더욱 억압합니다. 14번은 음화의 기운이 약화된 상황에서 유금과 축토의 기운은 14번의 숨통을 끊습니다. 18번은 음금의 기운입니다. 금기운의 과잉으로 인해 균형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22번은 양목의 기운으로 유금이 을목을 끊고 축토가 목을 눌러버리는 구조에서는 에너지 손실이 가중됩니다. 2번, 19번, 35번은 최근 출현 패턴에서 흐름이 끊기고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입니다. 이 숫자들은 명리학적 기운, 오행의 상극, 최근 출현 흐름 모두에서 일시적이나마 에너지가 소멸된 상태입니다. 이번 회차의 조합에서 과감히 제외하는 것이 더욱 안전한 전략이라 판단됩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전에 들어갑니다. 앞에서 우리가 다뤄온 모든 이론, 모든 흐름, 그리고 기운의 교차점들은 결국 이 순간 실제 조합을 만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선생님, 도대체 어떻게 조합해야 할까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숫자는 셀 수 없이 많지만 흐름은 언제나 하나입니다. 그 흐름을 타는 숫자만이 이번 주에 당첨수가 됩니다. 첫 번째 조합은 흐름 중심형입니다. 1번, 6번, 12번, 17번, 28번, 34번입니다. 이 조합은 숨을 참고 기다리다가 이제 막 물 위로 올라온 숫자들입니다. 17번과 28번은 이번에 꼭 나가야 해. 이번이 아니면 다음 기회는 없어. 라고 말하는 듯한 기운을 뿜고 있었습니다. 1번과 6번은 결정적인 순간에 등장하는 습성이 강하며 34번은 오래된 흐름에서 다시 시작되는 중심축 같은 숫자입니다.
이 조합은 내면의 에너지가 폭발 직전인 수들이 모인 조합입니다. 다음 조합은 직감형입니다. 3번, 7번, 20번, 27번, 33번, 43번입니다. 이 조합은 머리보다는 마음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특히 20번, 27번, 43번은 최근 몇 달 동안 꾸준히 기회를 엿보던 숫자들인데 이상하게 이번 주는 숫자가 움직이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숫자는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오래 들여다보면 정말로 움직임이 느껴집니다. 기운이 밀려올 때 그 숫자는 마치 바람결처럼 부드럽게 시야에 들어옵니다. 33번은 재물운의 흐름과도 맞닿아 있고 3번은 작은 시작에 강력한 반동을 가진 수입니다. 이 조합은 말하자면 느낌의 정점입니다. 논리가 아니라 흐름과 끌림, 그 두 가지가 맞물릴 때 나오는 가장 강력한 조합입니다. 마지막 조합은 균형형 조합입니다. 5번, 11번, 17번, 23번, 30번, 43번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편안한 조합입니다. 어떤 숫자도 튀지 않고 어떤 숫자도 기운이 꺾이지 않은 상태입니다. 17번과 43번이 다시 한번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번 회차의 중심에 서 있는 숫자들은 반복해서 수면 위로 고개를 내밉니다. 23번과 30번은 가교 역할을 합니다. 기운과 기운 사이, 오행과 오행 사이를 부드럽게 잇는 중간수입니다. 이 조합은 굳이 화려하지 않아도 잔잔한 물결처럼 당첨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는 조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께 꼭 드리고 싶은 한 가지 조언이 있습니다. 이번 주 유난히 눈에 자꾸 들어오는 숫자, 꿈에서 보았던 숫자, 지하철 광고판에서 이상하게 반복되던 숫자 혹시 있으셨습니까? 그렇다면 반드시 그 숫자 한 자리는 넣어 주십시오. 그게 기운입니다. 우연한 반복은 없습니다. 우주가 보내는 신호는 늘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번 회차 제가 드린 조합에 구독자님의 한 자리만 더해 보십시오. 그 작은 숫자가 지금껏 기다려온 행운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우리 구독자님, 오늘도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이 모든 내용은 단순한 숫자와 분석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흐름이 있고 기운이 있고 무엇보다도 구독자님의 간절한 바람과 다 있는 희망의 결이 담겨 있습니다. 로또는 단지 행운을 바라보는 숫자놀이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사람의 감정이 있고 사연이 있고 말하지 못한 수많은 기도가 스며 있습니다.
누군가는 아이의 등록금을 위해, 누군가는 부모님의 병원비를 위해, 누군가는 삶의 마지막 희망으로 이 번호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저는 매 회차 그 숫자를 가볍게 다루지 않습니다. 진심을 다해 분석하고 조심스럽게 해석하고 무거운 마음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1193회차의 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2025년 10월 11일 계축일. 겉보기에는 평범할지 몰라도 그 속에는 조용한 결심과 깊은 전환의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흐름에 맞춰 구독자님께 숫자를 건넨 지금 이 순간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이 영상 속 숫자 하나가 구독자님의 삶에 작지만 분명한 변화의 씨앗이 되기를, 그리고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자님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소원, 그 하나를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그 마음 하나하나를 읽고 기억하고 이번 주에도 조용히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의 다음 주가 이번 주보다 더 빛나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